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유일주 남자분의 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을축운을 만나 정인과 성, 정관운을 보면 성실하고 책무를 다하여 윗사람으로부터 사랑과 인정을 받거나 승진이나 자격시험에서 합격하고 정부나 공공기관에 납품하는 수의계약에 성공하거나 모친의 정성으로 시험에 합격하거나 사법고시 행정고시에 합격하거나 모친이 딸을 애지중지하고 부동산 등기를 받는 운이 오거나 인가나 허가증을 취득하거나 월주가 정관이면 크게 발달하고 만사가 순조로우나 어린이에게는 질병이나 사고수가 있으며 월주가 정인이면 처음에 고생하나 결국 성공하여 취, 하고 취미 방면으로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을축운을 만나 정인과 정재운을 보면 아내로 인하여 도덕적 고민을 하고 부동산 매매나 담보대출, 어음 할인 또는 금전거래로 재산을 손실하거나 직장을 잃거나 불상사가 일어나거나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의 사망 또는 중대한 사고가 발생하거나 또는 아내의 내조로 재물에서 경사가 있거나 부동산, 주택, 담보대출, 금전거래에서 이득을 보는 운이 함께 오고 재성은 욕심이고 인성은 양심이므로 갈등하다 손해볼 수 있고 비견이 정재와 합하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월주 정인이 강하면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월주 정재는 성공 직전에 좌절하거나 상사에 반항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을축운을 만나 정인과 상관운을 보면 교수가 강의하거나 종교인이 설교하는 것으로 교직, 성직, 연구직, 신문방송직, 중개, 소개, 광고업에서 활동하고 우수한 두뇌로 학문하면 교수, 작가, 언론인이 되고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고 실직이나 질병 중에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직장을 갖거나 치료받거나 딸 출산 시 모친의 양육이나 도움을 받거나 또는 상관의 오만불선으로 윗사람을 능멸하거나 투업, 범법, 실언으로 직장에서 분쟁이 있을 수 있고 아랫사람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정축운을 만나 겁재와 정관운을 보면 안정된 직장에서 후배가 나타나 암투를 하거나 진급에서 경쟁을 하고 또는 부하직원이나 여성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첩이 재혼을 신청하거나 첩과 딸이 암투를 하는 운이 오고 부부생활이 방해자가 나타나고 애정과 금전에서 손실이 있고 여자친구로 인하여 관재 구설이나 명예손상이 발생하고 딸과 불화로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거르려 하니 힘들고 겁재로 인하여 무정하고 기고만장하고 자존심만 강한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정축운을 만나 겁재와 정재운을 보면 재성이 좋으면 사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여형제의 대부로 성공하거나 아내의 헌신으로 재물을 성실히 모으거나 또는 아내와 무정하거나 여성으로 인하여 현금 손실이나 사기나 강도를 당하거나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거나 아내의 질병으로 경제적 지출이나 손재를 겪거나 패가망신하거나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를 입는 운이 오거나 과분한 결혼을 하면 이혼수가 있고 월지 정재면 육친이나 친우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사기 도난을 당하고 금전운이 나쁘고 아내가 질병으로 사망할 수 있고 겁재로 인하여 재산 손실이나 강도 사기 간통으로 손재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정축운을 만나 겁재와 상관운을 보면 상관은 두뇌력이나 음성을 상징하고 겁재인 아랫사람이나 여자형제나 친우의 도움으로 중개업, 연구업, 소개업, 교육선전, 문화사업을 경영하거나 크게 발전하고 예리한 관찰력과 직관력으로 학문교육 예술에 유능하고 또는 욕심이 많아 좌절하고 색정으로 연애문제, 관재, 송사, 질병 단명이나 가정 파탄의 운이 오고 실직하면 명예가 추락하고 겁재로 지출이 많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로 어려운 처지가 되거나 월지 상관은 정관을 극하니 예의가 없고 실언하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구설과 소송을 당하고 명예 손상이나 손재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기축운을 만나 상관과 정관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실직, 관재구설, 명예훼손, 소송, 생리사별 및 불화를 겪고 혼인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고 딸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운이 오고 잔소리가 심하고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공직에 종사하기 어렵고 효심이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기축운을 만나 상관과 정재운을 보면 아내와 장모 덕에 재산이 증가하고 연구하는 교수나 연구원 또는 언론인, 철학가, 예언가나 음악인이 정당한 재산을 취득하는 운이 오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공무원, 계리사, 회계사, 연구직으로 돈을 벌고 타인의 실패로 돈을 벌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기축운을 만나 상관과 상관운을 보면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 고혈압, 저혈압, 졸도, 사망의 위험이 있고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또는 상관 상진이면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고 욕심이 많고 학예 예술 기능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월주 상관은 자기 과신형으로 이별, 손재수, 건강에 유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신축운을 만나 정재와 정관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고 성실, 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완수하고 모범학생, 사원, 공무원이고 시험에 합격하고 좋은 집안과 결혼하고 아내의 도움으로 영전하거나 근면하고 성실하여 승진하거나 아내와 가정이 화목하고 또는 자금 회수가 어려워 중도에 장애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신축운을 만나 정재와 정재운을 보면 재미가 없고 직장이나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고 재산의 손실이 발생하고 집의 권한이 아내에게 있으며 극성이 심하고 재가 약할 경우에만 경제활동이 활발해지고 부부 화합하고 아내의 도움을 받아 원만해지거나 비견과 합의됨으로 아내운이 없으며 악질적인 아내를 만나기 쉽고 월주 정재는 윗사람의 도움이 있고 금전운과 부하운이 있으나 모친과 일찍 헤어지거나 부업을 갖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신축을 만나 정재와 상관운을 보면 아내와 장모 덕에 재산이 증가하고 연구하는 교수나 연구원 또는 언론인, 철학가, 예언가나 음악인이 정당한 재산을 취득하는 운이 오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공무원, 계리사, 회계사, 연구직으로 돈을 벌고 타인의 실패로 돈을 벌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계축운을 만나 정관과 정관운을 보면 명예와 권위에 대한 욕망이 크므로 노력하고 학생은 성적이 향상되고 우수한 성적으로 취직하거나 승진하거나 타인의 존경을 받거나 혼인하여 딸을 낳고 즐거움이 있고 정관이 겁재를 극하니 여형제나 여성과 다툼이 있거나 정관이 많으면 딸과 불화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계축운을 만나 정관과 정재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고 성실, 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완수하고 모범학생, 사원, 공무원이고 시험에 합격하고 좋은 아내와 결혼하고 아내의 도움으로 영전하거나 근면하고 성실하여 승진하거나 가정이 화목하고 또는 자금 회수가 어려워 중도에 장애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이 계축운을 만나 정관과 상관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실직, 관재구설, 명예훼손, 소송, 생리사별 및 불화를 겪고 혼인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고 딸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운이 오고 잔소리가 심하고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공직에 종사하기 어렵고 효심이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신유일주 남자에게 을축, 정축, 기축, 신축, 계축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